이거 고대 유물 방패는 가야 되나? 고민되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이, 뭔 고대 유물이야, 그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조이한테 들켰어. 조이한테 나 주문 도둑의 검 간 거 들켰어. <laughs> 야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바드 미션 1000개는 생각했다고요? 야, 오케이. 이거 일단 킬당 5개, 뭐 어시당 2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카이사 풀 빠졌구나. 이러면 파이크로 이거 밀죠? 한 라인 빠르게. 개피 쳐놓고 오면 밀고 때리지.
First Blood. Double kill.
나이스 쿠브! 감전이다 임마. <laughs> 좋아 좋아, 세다 세다. 알리스타 세. 감전 알리. 와, 나 처음 한다 이거. 강해 강해. 지금 야쏘 한 대 맞더니 지금 얼타는데 쟤?
근데 이거 타군산 들 걸 그랬나?
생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야, 우리 카이사 왜 이겨? 니마 왜 안 죽음? 야, 파이크가 날 잡아서 그런가 봐. 파이크가 나한테 스킬 다 써서 어찌 잘했나 보네. 야, 개쩔었다 이거. 나이스. 야, 이거 감전이라서 파이크 잡고 이거 좋았어 이거. 감전이라서 이긴 거야 이거. 그러니까 나 보느라 카이사가 어떻게 또 스킬 잘 해가지고 피지컬로 야스오 잡았나봐. 이블린이랑 되게 좋았다. 야스오 풀 모르겠네. 야스오 이블린 풀 썼나요?
내가 길을 알아.
<laughs> 야, 우리 카이사 채팅 안 치는 거 보니까 외국인 아니야?
누구도 날
까비. 아, 감전 난리 근데 센데? 법소.
나 지금 열받았어.
여기서 조냐랑 벨트. 첫 템을 벨트를 가야 좀 딜이 나올 것 같은데? 나이스 카이사 잘해. 야, 카이사 잘해. 야, 이번 판 이길만해. 이거야! 얘가 카이사 알리 많이 해보내네. 좋아. 야, 근데 법소라서 킬각 잡기 되게 편해. 카이사 알리가 더 세진 기분이야. 뭐 Q에 한 방에 죽는데? 야, minion Q 한 방에 죽는데?
야, 신발 마관신 아니면 버서커 가야 된다고? 우리 왕머스님이 마관신 가라고 하면 가야죠. 당연하죠. 마관신 갑니다.
따라와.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내 뿔에 찔릴 거다. 찔러버려. 야, 이거 감전 들기 잘했는데? 상대방은 34밖에 못 넣었는데 나는 지금 200 넣었어, 알리스타로.
내가 길을 알아.
야스오 포기했어.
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 좋아.
날 막지 못해.
아, 알아 알아. 카이사야 알아 임마. 재촉하지마. 나도 다 알아. Q 빠지고 다 알아 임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재촉하지마. 나도 다 알아. <laughs> 나이스. 이블린 4레벨. 밀지 말자, 밀지 말자.
지금 열받았어.
왜? 타워도 하나 먹자. 아, 경험치. 아, 이거 퀘스트 완료했어. 개꿀이야. 봐달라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여우도 위에도 잘해준다 이거. 아, 이번 판도 썰에 나오는 거 아니야?
따라와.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야, 야, 튕겼어 얘. 뭐해? Hey! Hey! VPN 붐? 얘 중국인인가? 씨, 중거랬마? 아, 한국인이구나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중국인인 줄 알았는데 말 안 하길래 아까부터.
가 임마. 뭐야 넌. 일단 야스오 노플. 앙!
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불에 찔릴 거다.
좋았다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아까 한국말 그렇게 할 때는 말 안 치더니 중국말 치니까 그제서야 한국말 치는 거 실화냐? 내가 봤을 땐 짱코 하다가 내가 중국인 말하니까 당황스러워서 얘도 한국말 쓴 거 같아. 짱코 유저네. 짱코 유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열받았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여기서 나 벨트 이건 가야겠어. 이거 리볼버 가고, 아 그냥 벨트 가자. 이게 제일 좋겠다. 조냐는 이거 가고 가자.
달려간다.
와 겁나 세겠는데 이러면? 근데 게임 너무 압도적이다 이거. 약간 위에 애들이 못해줘야 더 꿀잼인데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상대방이 슈퍼플레이 보여주나?
내가 길을 알아.
이블리나 어디 있니? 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조이 Q 실화냐?
처치했습니다.
퓨! 와 근데 감전 알리 센데? 벌써 감전으로 600 가까이 나왔네.
따라와.
더 안 들어오네. 들어오면 Q 쓸라 했는데. 앞으로 알리 감전될 거라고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카이사랑 이거 원콤 조합일 땐 괜찮은 것 같아. 평소보다 세. 원래도 센 조합이잖아, 알리 카이사가. 근데 감전되니까 더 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제 풀템이다, 풀템. 벨트의 존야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빰. 라이즈야, 내가 간다. 야, 킬 관여율 봐봐. 이거 완전 알리스타 하드 캐리야. 안녕? 난 법수라고 해. 와드구나.
나 지금 열받았어.
Hi. 괜찮아? 야, 그 이블린 있어.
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찔릴 거다.
이블린. 나 WQ 빠지면 이블린한테 죽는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근데 카사딘 어디 갔냐? 나 개세다.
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블라디 노플. <laughs> 블라디 노플. 야, 진짜 개꿀잼이야, 법소.
따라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맛있어.
맛이 있어. 쿨감 올려주고. 내가 봤을 때 이거 얘는 핑크 와드 필요 없어. 그냥 앞에 보이는 거 다 잡아버리면 돼. 시야 싸움 그런 게 의미가 없어 그냥. 아, GG. 와. <laughs> 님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아, 개꿀잼이야.